김의성, 김갑수의 나훈아 저격에도 그럼 왼쪽 니는 잘했나가 먹힌다고? 충격. 알고 보니 혼란한 정국의 대외 신인도는 떨어지고 곤두박질치는 나라 경제에 국민들 마음이 편치 못한 요즘입니다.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반헌법적 선택이라는 비난을 받기에 충분했고 대중 또한 분개했습니다. 그 와중에 나훈아는 그럼 왼쪽 니는 잘했나라고 양쪽을 저격했고, 이에 가수 이승환, 배우 김의성, 평론가 김갑수는 나훈아의 양비론을 일제히 비난했습니다. 그럼에도 나훈아의 그럼 왼쪽 니는 잘했나 발언이 먹히는 듯한 양상이 혼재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방송에 앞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성창힐 TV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장과 힐링을 위하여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배우 김의성은 지난 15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딱 봐도 훌륭한 어른이라고 적고 넷플릭스 시리즈 중증외상센터의 캐릭터 스틸을 게재했습니다. 작품 홍보를 위한 게시물로 보이지만 일부에선 나훈아를 저격한 것 아니냐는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나훈아가 최근 콘서트에서 야권 정치인들을 향해 어른이 이야기하는데 지랄하고 앉아있어라고 쓴소리 한 것을 비꼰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가수 이승환도 지난 13일 SNS에 노인과 어른은 구분돼야 한다고 의미심장한 말과 함께 얕고 알량한 지식, 빈곤한 철학으로 그 긴 세월에도 통찰이나 지혜를 갖지 못하고 그저 오래만 살았다면 그것은 노인이라며 어른은 귀하고 드물다라고 적었습니다. 나훈아를 비난한 발언으로 보입니다. 이승환은 이번 윤 대통령 탄핵을 촉구하는 행사에 적극 참여했으며 최근까지도 정치적 발언을 이어오며 화두에 오르고 있습니다. 영남일보의 최수경 에디터는 16일자 양비론의 사회학이라는 글에서 지난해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이 선포한 계엄령이 실패하자 곧바로 내란죄 프레임이 쓰여졌다며 이 프레임은 한동안 온 사회를 지독하게 지배했다. 야당과 일부 왼쪽 성향 언론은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불렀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최 에디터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탄핵되자 여론이 움직였고 국회 탄핵 소추인단이 헌법재판소에 내란죄를 철회하자 민심은 크게 요동했다. 그러자 탄핵 반대 집회에 2030 보수화라는 말까지 나돌았고 카톡 검열 프레임까지 등장했다. 자칫 국민의 역린을 건드릴 수 있는 대목이다. 여당이 반격 차원에서 이 프레임을 씌웠다. 결과는 야당 생각과는 달리 우파 진영의 대결집으로 흘렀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같이 각종 프레임 씌우기와 극단적 정치 공세는 망국의 지름길인 편가르기를 더 가속화시킵니다.
이에 나훈아가 직격탄을 날렸는데요. 그의 눈에는 양쪽이 자기 생각이 서로 맞다고 떠들지만 도찐 개찐으로 비춰진 것입니다. 갈라치기가 일상화를 넘어 고착화된 국내에서 양비론자들은 계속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술자리나 토론장에서 민감한 정치 현안에 대해 양비론식 발언을 하면 생각 없는 인간으로 곧잘 매도되기도 하는데요. 결정 장애란 말도 서슴지 않습니다. 자기 진영을 지지하지 않으면 양비론은 곧잘 상대 진영을 편드는 것으로 둔갑합니다. 정치인 팬덤 현상이 나온 고질적 병폐입니다. 양진영 어느 편에도 서지 않고 모두 싫다는 의사 표현이나 아예 속을 드러내지 않겠다는 의사 표현도 엄연한 개인의 선택이자 자유임에도 우리 사회는 그걸 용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가수 임영웅인데, 임영웅이 의사 표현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평론가 김갑수는 임영웅을 향해 교양이 부족하다고 험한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나훈아를 향해선 비열하다, 노예스럽다, 돈밖에 모른다, 그 또래 노인들은 다 그렇다라고 상식 이하의 발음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김갑수와 같은 부류의 양비론 비판론자들은 그러면 뭐가 달라지냐고 반문합니다. 그들은 임영웅, 나훈아에게 그냥 화끈하게 어느 한쪽을 지지하라고 강요합니다. 하지만 중립지대에 있는 사람들한테 김갑수와 같은 인물은 변화 조급증 환자로밖엔 보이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선과 악은 도대체 누가 정하나, 또 보수는 고리타분하고 진보는 혁신적이라는 판단은 누가 내리나. 현직 대통령이 15일 헌정사상 처음으로 체포됐습니다. 여론 흐름은 또 어떻게 바뀔지 모릅니다. 대화와 타협이 없는 정국은 또 선택을 강요할 것입니다. 이런 사회는 희망이 없습니다. 물론 윤 대통령이 반헌법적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은 100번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왼쪽이 아나무인격으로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당리 당략에만 몰입한다면 국민의 마음은 멀어지고 왼쪽이 승리하기도 어렵지 않을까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나훈아가 은퇴 무대에서 던진 왼쪽 니는 잘했나 라는 말을 새겨들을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최근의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들이 정치 상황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잘 알 수 있는데요. 여야 의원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있고 조금만 오만하게 행동해도 곧바로 경고장을 날리는 게 민심입니다. 민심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순식간에 엎어버리기도 합니다. 한국갤럽의 최근 조사에 의하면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거의 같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의힘은 10%포인트 상승했고 민주당은 10%포인트가 빠졌다고 합니다. 78세 나훈아, 누가 뭐래도 그는 한국 대중문화계의 거장입니다. 거장의 마지막 콘서트도 탄핵 정국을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입 꾹 다물고 은퇴 공연에만 집중했다면 대중의 환호에 파묻혀 그의 말 그대로 하늘에서 땅으로 연착륙했을 것입니다. 장서는 날 막걸리와 빈대떡을 먹는 게 가장 하고 싶다는 가왕의 소박한 은퇴 소망은 아마도 당분간 이루어지지 못할 것 같습니다.
왼쪽 오른쪽 발언의 여파 때문인데요. 민주당과 진보 진영은 나훈아를 향하여 즉각 내란을 옹호하는 양비론이라 비판했습니다. 나훈아는 12일 콘서트에서 어른이 얘기하는데 어디 지랄들을 하고 있냐고 일갈했습니다. 향후 윤 대통령의 헌재 재판과 수사가 진행되는 동안 왼쪽과 오른쪽이 얼마나 치열하게 대립할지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나훈아가 장 서는 날 막걸리와 빈대떡을 먹기란 불가능한 이유입니다. 공수처는 15일 오른쪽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해 수사를 개시했습니다. 경호처가 사실상 스스로 경호를 포기한 결과입니다. 비상계엄이라는 역사적 오판만큼이나 불가능한 관저 농성을 고집한 탓에 대통령은 구치소에 수감되는 최초의 현직 대통령이 됐습니다. 왼쪽은 신속한 탄핵 심판과 내란 단죄를 요구합니다. 중도 여론이 동조한 대세입니다. 오른쪽의 절차적 시비도 피할 수 없습니다. 헌법재판소가 권력 진공을 메우기 위하여 심판을 서두릅니다. 탄핵되면 내란죄 수사와 재판도 거침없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시간 문제일 뿐인 것 같습니다. 오른쪽 대통령의 시간이 끝나 대선 정국이 펼쳐지면 왼쪽을 향한 찬반이 정국의 화두가 될 예정입니다. 왼쪽이 대통령의 신속한 탄핵을 요구했던 열기만큼 민주당 대표의 재판 지연에 항의하는 오른쪽의 분노가 솟구칠 것으로 보입니다. 탄핵 정국 초반에는 정당 지지율이 확연하게 벌어졌지만 지금은 종이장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깃발로 분열된 대중에게 타협을 기대하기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양비론은 지식인의 진부하고 비루한 처세라고 비판을 받기 쉽습니다. 양비론은 언론이 경계해야 할 태도이기도 합니다. 민주주의는 누적된 차선의 선택으로 공공선을 실현하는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배우 김의성, 문화평론가 김갑수, 가수 이승환이 테스형을 맹렬히 저격하고 있음에도 나훈아의 그럼 왼쪽 니는 잘했나가 먹히는 이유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대중은 노무현, 박근혜 등 짧은 정치사에서 많은 것을 학습했고 더 이상 위정자에게 속지 않겠다는 결의에 찬 마음이 역력합니다. 왼쪽 오른쪽 진영의 호사가들은 시끌벅적했지만 정작 국민은 매서운 눈으로 여야를 지켜보고 있고 조기 대선이든 후기 대선이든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된 대통령을 뽑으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성창힐 TV였습니다.